나 저번에 카카오배그 해봤거든?
어.
카카오배그 씨발 큐 잡는데 2분 걸려.
카카오 수준.
그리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팀배그 할 때는 몰랐는데 그 컴퓨터는 진짜 티나는 거 아니야? 나 9kill 했거든, 첫 판에?
어.
근데 진짜 9kill 했는데 기분이 안 좋더라. 아, 진짜 뭔가 수준 떨어져가지고 카카오배그 못하겠더라. 일단 그냥 스팀 배그만 할 것 같아. 바로 가자. 나 죽겠다. 잘못 내린 것 같아. 아, 여기 앞에 있다.
오케이, 감장비 확인.
기절. 아, 까비.
사망.
그래, 이게 배그지. 씨발, 컴퓨터 둘이랑 하는 것보단 런더.
와, 이걸.
아, 씨, 미안. 아, 이거 내가 좀 더 잘했었으면은.
아이, 이거 내가 못한 거야, 이거.
까비. 아, <laughs> 아쉽.
아, 이거 내가 개 못했어, 진짜. 짝건 5발 쐈는데 한 발로 못 맞췄어. <laughs>
아, 난 너가 앞에 있어서 너 42방 쐈다, 야.
아니지?
<laughs> 진짜 존나 왁지졸이네.
방금
<laughs> 바로 간다. 일단, 자.
한 팀 보인다. 쟤네들 닦으면 이겨.
네. 우후, 한 팀 정도야 뭐 가뿐하지. 으아, 잘못 내렸어.
군대 건물에 있었어가지고 무섭네. 근처에 소리 났는데? 발소리? 근처에 계시긴 해.
나 왼쪽 있어?
소리가 나. 있어? 근처에 계셔?
난 사플이 안 돼. 너무 시끄러워, 주변이. 가자, 일단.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아, 애들 죽이러 가자고? 오케이.
응.
애들 죽이러 가자며. 왜 걸로 가?
여기 애들 죽이고 있어.
에이, 가운데 어딘가 있잖아. 뭔 소리야? 누굴 죽이러 가고 싶어 하는 거야?
여기 뭐 있다면서, 소리 들린다면서.
네, 저희 가운데 건물에 있다니까?
아, 그래?
계속, 계속 얘기했어. 답답혀.
네가 앞장서.
네가 앞장서. <laughs> 네가 죽이고 싶다며.
아니야, 사플이 안 되는데.
아, 씨야, 사플 안 돼. 뭐 어쩌라고. 나도 안 돼. 그냥 대충 근처에 발소리 있네. 그 정도지. 어, 보인다. 아, 씨발, 나 왜 엎드려. 저기 반대쪽 보이지? 저기 큰 건물. 반대쪽에 저거.
아, 확인.
건물 안에 있고 밖에도 있어. 한놈 기절.
오, 나이스. 알려줘. 오! 뭐 뭐냐? 아, 이것도 되는구나. 예.
아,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달아?
쉣.
야, 진통제를 8개나 가지고 있어. 뭐하는 놈이야 이거.
미친놈들.
누구 주려고 이렇게 모아둔 거야? 개노답 존버 vs 사람 죽이러 가기.
아, 사람 죽이러 가야지. 여기서 존버해서 뭐해.
언제든지 교전할 수 있게. 도핑.
어, 좋은 생각이야.
뭐야, 트렁크도 있어? 여기 안에 뭐 아이템도 넣을 수 있어? 헐, 쉣!
그건 모르겠어.
자동차에 자원도 넣을 수 있어.
몰랐, 어? 처음 알았어. 배그같이 그거구나.
아, 근데 운전 왜 이따구로 함? 어디 가는 거야?
아, 이쪽으로 가게.
하포가 하포. 아니,
어, 뭐야.
개 아픈데?
지도 보고 가다가.
아니,
어? 야, 너가 운전해라, 야.
와, 디아에. 어, 저기 차 보인다.
어디?
저기 145 방향에 사람들 오시는 것 같은데? 잠시만. 아, 야, 씨발!
아, 뭐해? 왜 내렸어?
왜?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이쪽으로 오는 것 같다고.
아, 그래?
어, 저기 사람이네?
있어?
뭐야? 왜 가만히 있어, 저 새끼?
145? 맞췄어?
아니, 그냥 지 혼자 뒤졌는데? 엎드린 건가?
저쪽으로 가자. 한 명 혼자지. 나 운전해.
어, 거기에 시체 한 구, 아, 사람이 아니라 오토바이를 쏜 거구나.
어, 뭐노?
어, 씨발, 뭐야. 얘들. 오케이.
한 명 기절.
1대1 잘해봐. 나이스, 나사를.
우후! 저거, 저쪽.
응.
아, 뭐야?
어. 저기 280쪽에 바위 보여?
어.
거기에 자동차가 하나 떨어졌는데 거기 사람 있어.
아, 보이네. 좀 멀리 있네.
약간 좀 강가에 실린 거.
음,
응? 맞췄나? 모르겠네.
꽤 멀리 있네.
제 거리가 어느 정도 되지? 모르겠네. 예전에 이거 애들 위치 확인하면은 거리 계산해서 탄낙 쐈는데.
300m 정도 되는 거 아니야, 저 정도.
뭔가?
어, 뭐야. 맞췄네? 나이스.
399m?
어. 야, 진짜 어떻게 잡았냐? 지린다잉. 나 바위 뒤에 있다. 어떻게 들어가, 같이? 진짜 한 명인 것 같은데?
같이 가. 기다려. 난 차 타고 라인하르트 할 테니까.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쪽 갈게.
가, 가. 가봐.
어, 왼쪽. 너 오른쪽 하면 내 왼쪽 갈게.
내가 왼쪽으로 가야지, 뭔 소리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지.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다고. 아, 씨, 좋게 다 까졌네.
조끼 입고 있는 상태냐? 나 무슨 수리 키트라고 먹었거든. 그거 하나 바닥에 버렸으니까 먹어봐봐.
아, 나 입고 있는 상태야.
머리라도 수리.
아, thank you.
그거 수리해봐. 아 씨발 근데 앞이 안 보여. 연막 씨발 성능 좋네. <laughs>
헬멧 수리 중, 오, 지렸다.
아, 잠시 아, 연막 성능 왜 이렇게 좋아? 안 보이잖아. 내가 죽이네. 여기 있다. 링 온다.
그래, 가자.
어, 우리 차 타고 갈 건데 링 좁혀질 때 갈 거거든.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은데? 그래, 가자. 어,
지금 저기 앞에 사람 보이지? 왼쪽에?
어, 확인, 확인.
이렇게 이동. 저기 왼쪽에 있네. 쟤.
어, 확인. 확인, 한 명 기절.
나 힐.
주변 상황인 것 같아. 아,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나무 뒤.
아 씨발.
화염병, 어, 오케이.
너도 맞나? 모르겠다. 같이 뒤져 그러면.
위쪽, 오른쪽에 있어. 아, 상관없어. 그냥 나 자고 죽어 상관없어. 잘해봐라. 어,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오, 쉣. 오, 싸우고 있네.
삼뚝 뭐야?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2대1 같, 2대1. 아니야, 거기서 존버하는 게 낫겠다. C4 설치? <laughs>
뭐야 이거?
야, 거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C4 설치?
그런가?
죽게 그냥?
오!
에, 거기 아래에 있어?
아, 1대1 1대1 다이다이네.
거기 아래에 있어?
저기 나무 뒤에 있어.
아, 그래? 아, 확인, 확인. 오, 지렸다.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봤구나. 수류탄 없네?
없어.
나무 뒤에, 어, 어, 예, 거기 뒤에. 오, 나이스.
나와라 친구야.
친구야, 나와라. 거기 존 아니다.
방 빼라 친구야.
쉣. 캬. 아, 지려버렸다. 크.
<laughs> C4 얼탱이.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내가 레인보우 식스 자주 했잖아.
어, 아, 그런 건.
레식은 C4 던진 다음에 지가 기폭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갖고 이거 해놓고 내가 기폭하면 되나?
아, 그건 아닌가 보네.
하고 그냥 슥 했는데.
바로 그냥 뚝뚝뚝뚝.
어, 조졌다. 나 자경단 세트 살 수 있네. 얼탱이가 없네.
자꾸 오랜만에 가네. 가자.
씨발, 반쪽 바우스트. 알라우 악발!
<laughs> 실패했노.
헤이 무사?
아, 당근이지, 임마, 어? 가자.
아따, 마, 우리나라가 제일로 좋지요잉.
아, 야, 꽤 많은데?
두 팀, 셋.
한 네 팀 나오는데? 일단 갑시다. 바로 봅시다.
아따,
근처로 내려, 근처로.
이게 불교의 힘 아니겠어. 여기 앞에.
확인. 죽었어?
나 기절했어. 한 명 더, 한 명 더.
아!
근처에 왔다. 담벼락, 내 쪽에. 여기 담벼락에 있어. 얼굴 내밀지 마. 예, 옆에 한 칸 띄어진 담벼락 있지. 거기 뒤에 있었어.
어, 너 바뀌었네.
세다. 난 못 봤을 수 있고. 아, 왜 계속 따라와. 저기.
어, 왼쪽으로 간다, 오른쪽 간다. 어, 확인했어.
그니까, 아니, 거기 담벼락이 있는데 네가 위치를 보여준 거잖아.
뭐 어때? 어, 씨발? 와, 뭐야, 갑자기 웬. 어, 사람 있다. 야, 씨발, 뭐야, 얘. 아, 이러면 우리 죽는 거잖아.
에헤이. 뭐야, 너 허파 괜찮아?
답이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수영 쳐서 가, 거기로.
그래?
나 수영 쳐서 가야겠다.
야, 그쪽 빠져야 돼. 아, 씨.
오케이, 살았다.
오케이. 여기 있어, 여기 앞에. 나 2번 핑.
이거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아, 그냥 보기만 하면 되지, 뭐.
나 힐템 없어서 거기 자리 못 잡는다.
아, 내가 볼게.
보인다. 오른쪽으로 쭉 빠졌는데?
그래? 아, 맞네. 빠졌네. 쟤네도 우리 쏜다. 근데 기절하면. 너희들은 못 살아. 어, 씨발, 내가 죽겠다. 아, 존나 피해. 어, 씨발. 아! 아, 화이팅.
아, 거기 있을 때, 어. 저 나와야 돼. 어, 야, 저 봐봐. 나와야 된다, 이제 쟤. 아닌가? 오케이. 나와야 되네. 아, 까비.
야울. 뭐야, G코인 이거 유효기간 있어? 31 플러스 D?
그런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안 쓰면 사라져?
빨리 써야겠는데.
만료기간 있다고?
아, 8월 2일까지다.
G코인이?
어.
씨발?
빨리 써야 되는데, 뭐 쓸만한 게 있나?
나 역해 안에서 자원단 세트 사기 좀 그런데? 안 되겠다.
어떻게 하게?
남캐로 착용해주지 뭐, 씨발.
오히려 좋아.
Deep Dark Fantasies.
게이 겨이거.
가볼까요?
아, 봅시다. 어? 아, 이거.
진 거 같다. 아, 씨발, 길막! <laughs> 저 교회 털자.
죄송. 나 사실 이제 털 건 없는데.
아, 씨발, 누가 쐈어.
어?
여기 건물에 붙었어? 안 보여.
오케이.
노킬?
또 있겠지?
오케이, 다 죽었다.
오케이.
구상 존나 챙겨야겠다. 와, 구상 왜 이렇게 많아, 이 친구.
많이 챙겨라. 뭐야, 나 그게 보니까 구상이 하나도 없네.
씨발, 파밍할 거 없다며.
수류탄만 4개, 수류탄만 4개 있어가지고.
개웃기네. 요 집에 살까? 어, 씨발!
어, 어!
한 놈 더 있.
아, 까비.
오. 있다.
써?
여기 너머 건물에 계시는데 존나게 대기하다가 이쪽으로 정방향 오시면 바로 쏘면 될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어, 뭐야. 있네? 오, 뭐야.
빨리 와주래. 뭐해? 여기 문 너머에 있는데 가면 뒤져.
그래? 그래, 대기하자.
그럼 쟤는 살려. 가야지 뭐.
잡았어?
어. 아니야, 근데 뭐 준내게 뛰는 소리 나가지고 합류하는 줄 알았는데.
오, 다 잡았네.
어딨네. 존버 존망게임. 그냥 존버 하니까 그냥 다 쳐잡죠.
그 맛에 하는 거지. 실제로도 그렇지 뭐.
어? 근처에 계시네? 죽이러 가자!
가자, 가자.
건물 앞. Good.
뭐야, 씨.
아이고, 좆됐구마잉.
나 컷.
아니, 씨, 판처 파우스트 두 개 뭔데.
내가 지켜줄게.
알라가 나랑 함께한다. 나 알라 뭐, 아, 씨발. 왜 쏘세요?
아, 죄송, 죄송. 아, 총 쏘길래 사람인 줄 알았어. 야, 씨, 뭐야, 씨. <laughs>
한 발 더 있어, 이 새끼야!
존나 웃기네. 한 명, 저 기절이지.
어. 아, 나 이제.
아이고.
<laughs>
반짝 파스타 귀하네. 페이고. 컷. 이사사 들어가자. 아, 씨발. 개 아깝다. 한 대만 더 맞췄으면은. 오, 나이스. 구해줘. 어, 온다, 온다, 온다. 오. 잘 싸워봐. 아, 그렇게 싸우는 건 좀. 야, 샤발 진짜 개쓰레기긴 하다, 상대. 또 팀도 있었네. 야, 치료해라, 치료해라. 오우, 쉣.
왜 엎드려, 씨발.
야. 야, 뭐야, 너 죽으면 어떡해.
너 부활하면 되지.
내가 지켜줄게.
아, 근데 뭐, 이건 뭐 거의 뒤진 거 아닌가.
2대.
어디야? 위치 좀 자세히.
25. 둘 죽었어.
25에 뭐,
바위 뒤. 어, 잡았다. 게이드. 저기 바위에 3명 있거든? 저기 갈래? 3명 죽어있는데. 야, 저쪽 가자.
가야지.
저 쟤네 템 먹어. 타!
오케이. 빨리 가자. 아!
그래, 템 먹으러 가자, 쟤네 거.
타이어 두 짝이 병신. <laughs> 뭐야, 앞에 쏘는 거 같은데.
아, 어쨌든 쟤네 템 먹는 게 중요하니까. 아니, 씨발. 아! 아! 여기쯤이었던 걸로 아는데? 저기가 왼쪽 아니면 오른쪽.
왼쪽이잖아.
아, 이거 부셔졌나? 아, 이거 바퀴가 부셔졌네.
잘 때문에 부셨다. 아이, 씨.
야, 가자, 가자. 바퀴가 부셔졌어.
여기 먹어, 여기 있는 거. 세 명 있어, 세 명. 와우, 씨, 완전 개꿀인데? 빨리 먹어야 돼. 원 이제 슬슬 사라진다.
인생 좆됐어. 저기 <laughs> 사람 존나 뛴다, 저기도.
들어가, 능선 타고. 어, 확인.
엉덩이 한 대 맞췄다.
나도 봐, 나도 보고 있어. 어, 기절. 가자. 어, 앞에 사람 있어. 아, 씨발. 여기 330.
안 가면 나 말라 죽어요.
아, 어차피 쟤도 뭐, 뛰어야 되니까. 여기 보이니? 320 지금 뛰어가고 있거든? 위쪽에? 아, 나 어쩔 수 없다.
안 보여요.
와서 잘 살아보쇼. 어, 소리 들리지. 어, 그냥, 죽었어, 죽었어. 경기구역 죽었어. 바깥에서. 뭐 하는 거너, 저 새끼는. 구역 박혀 죽은 거 레전드. 야, 너 쏘는 거 같은데?
먹어야 돼, 근데.
어, 야, 길리 슈트 먹어라, 야. 아, 진짜. 욕심이 너무 과하노.
아, 마실 게 없어가지고.
아, 잘못. 뭐야, 너구나. 또 있냐?
나 총 없는데?
나 일단 뭐 좀 찾아봐.
너 앞에 있었잖아. 너 안 먹었잖아, 근데 그거. 아,
나 먹었어, 나. 아, 여기 있었네. 아, 씨발, 쉽지 않네, 여기. 아, 우린 아직 멀었다, 야. 아, 옵치나 하자. 옵치하고 싶다, 야.
그치?
저긴 아직 이르다.